자, 서답형 일 번입니다. 자, 어, 동시에 접할 때. 자, 접한다는 것은, 접한다는 것은 위치 관계를 말합니다. 자, 위치 관계의 고전부터 시작해서 쭉 와볼게. 자, 이렇게 생긴 애들, 어, 이렇게 생긴 애들, 이렇게 생긴 애들, 이거 위치 관계죠. 뭘로 연결시키죠? 판별식. 더 자세히 얘기는 안 할게. 자, 조금 더 이렇게 바꿔볼까? 이렇게 바꿔볼까? 이렇게 바꿔볼까? 이것도 판별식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뭐가 달라지는 거냐면 이렇게 돼 있는 걸 우리가 어떻게 풀어? 맞잖아. 이 툭툭툭 쳐, 이렇게 툭툭툭 이렇게 툭툭툭 쳐서 이걸로 만들어야 돼. 방금 쌤이 이렇게 툭툭툭 친 그 방법이 바로 뭐냐면 연립입니다. 두 개를 연립하면 되는 거야. 두 개를 연립하면. 만약에 얘가 에프엑스고 얘를 지엑스라고 한다면 에프엑스는 지엑스 이렇게 넣으면 되는 겁니다. 어, 연립은 이거 아닙니까? 근데 왜 같다고 놓는 게 연립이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봐봐. y는 에프엑스, y는 지엑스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얘도 y고 얘도 y니까 이거 두 개를 같다라고 놓는 게 연립이죠. 어떤 의미인지 알겠지? 그래서 쌤이 앞으로 이거 어떻게 풀면 됩니까? 하면은 연립해서 판별식 쓰면 됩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면 돼. 연립해서 판별식 쓰면 됩니다. 되겠지? 근데 접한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돼? 그러면 연립해서 어? 판별식 써서 영 나오면 되죠. 근데 두 개잖아. 둘 다 동시에 접해, 접해야 되죠. 그럼 디원도 영이고 디투도 영이면 되겠죠. 이해되겠지? 저 둘을 동시에 만족, 만족시켜주는 답 그 m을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겠죠?